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에쿠스, 신형 에쿠스 VS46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자, 신차 금액 1억이 훌쩍 넘어가는 고가의 차량입니다. 자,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11년형 17만 킬로대 무사고 차량입니다. 블루핸즈에서 전 차주분께서 한 200여만 원 정도 수리한 내역서 있습니다. 정비 이력서 있고요. 활대링크, lower arm, upper arm, 뭐 쇼바, 오일류 해서 블루핸즈 쪽에서 한 200여만 원 정도 최근 수리를 한 내역이 있습니다. 이 차의 특이사항은 지금 96,000km의 계기판을 한번 교체를 했습니다. 예, 계기판 교체 이력이 있습니다. 96,000km에 14년도 2월 17일 날 교체를 했습니다. 예, 현재 주행거리는 17만 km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은색 에쿠스 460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자, 앞쪽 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앞쪽 그릴, 전방 카메라, 에쿠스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헤드라이트 깨끗하죠. 예, 크롬 휠 들어가 있고요. 자, 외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은색이라서 뭐 이렇게 크게 관리 안 하셔도 부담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뒤쪽 휠 타이어, 예, 크롬 휠 아주 깨끗합니다. 예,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뒤쪽 대로등 깨끗하고요. 자, 에쿠스 마크 들어가 있고요. 예. 자, VS460 4600cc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요 차는 이제 무사고 차량인데 여기 하나, 도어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신형 에쿠스 460 프레스티지 차량을 지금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형 에쿠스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뒷자리 도어고요. 이쪽에 보시면 뭐 커튼 같은 것들 이쪽에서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좌석 전동 시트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내 공간은 엄청나게 넓게 되어 있고요. 뭐 뒷유리 커튼, 옆쪽 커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바닥 매트 굉장히 널찍하고 굉장히 넓습니다. 네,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네, 뒷자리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뒷자리 쪽 전좌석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이제 조수석 쪽, 예, walk-in 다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쪽에 수납 공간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이쪽에도 컵 홀더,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것들 있습니다. 자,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화려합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전체적인 실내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에쿠스 프레스티지 1억이 훌쩍 넘는 차량 지금 800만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자, 윈도우 창문, 네, 전동 접이, 각도 조절, 자, 전좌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자, 여기 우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유 버튼, 렉시콘 스피커. 자, 운전석 시트 모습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네, 시트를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자, 이쪽에 이제 빼곡하게 풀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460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자, 이 차는 지금 76,000km대로 되어 있는데 실주행거리는 17만 km로 보셔야 됩니다. 2014년도에 계기판 교체 이력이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7만 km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핸들 깨끗합니다. 이쪽에 전방 ACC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 이런 크루즈 버튼 이런 것들, 차선 이탈 이런 것들 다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 지금 화면이 지금 잘 안 나오는데 요거는 저희가 한번 정비를 봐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거든요. 요거는 저희가 정비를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스타트 버튼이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밑에 CD 플레이어, 예, 전좌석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이쪽에 쇼바 스포트 버튼, 여기 또 나왔네요. 나왔다 들어왔다 하네요. 예, 뒷유리 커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이쪽에 스마트 키는 이렇게 이걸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네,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자, 전반적인 아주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1억이 넘는 차 지금 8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필러 쪽도 깨끗하고요. 앞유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내장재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800만원대 최저가로 지금 에쿠스 프레스티지 460 모델을 당근카에서 800만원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기 판매 예상이 되니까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신형 에쿠스 VS460 프레스티지 4600cc 가솔린 차량입니다. 네, V8기통 4600cc 가솔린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 17만 킬로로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지금 교체를 했기 때문에 실제 주행거리는 17만 킬로대 주행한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 모습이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트렁크 모습입니다. 트렁크 아주 깨끗하고요. 굉장히 널찍합니다. 자, 조수석 쪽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조수석 모습, 자, 보고 계십니다. 전좌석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17만 킬로대 주행한 4600cc V8기통 신형 에쿠스 차량 800만원대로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